아, 나도 그냥 그거나 할까? 스푼 라디오. 나도 약간 가렸다고 생각하면은 좀 목소리 좋지 않아요? 아, 진짜 진지하게. 아, 아님 말고 욕은 하지 말고. 아님 말고 욕은 하지 마. 안녕하세요. 스푼 라디오 DJ 순도킴입니다. 다들 잘 자요? <laughs> 아니 근데 반응이 너무 극과 극 아니야? 알았어, 안 할게. 아, 존나 너무하네.
내 영혼을 빛으로 가득 채우리.
죽여!
아무도
아, 저게 안 돼? 야, 나 이러면 어떡해. 와, 씨. 이건 얘랑 라인전 할 생각을 하면 안 돼요, 레넥톤이랑.
의미한
어차피 못 잡아.
나와 함께 빛으로 나아가자. 내 영혼은
아니, 왜. 아, 이거 끝났는데? 아니, 초반에 저 궁체급이 너무 높아. 말이 안 돼.
내 운명은 전장에 있다. 질서가 모든 것을 평정하리라.
아, 자꾸 여기 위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나 지금 힘이 아예 없어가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해야 할 일이라면 후회할 필요 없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어
오, 맛있다. 계속 가보실?
비로소 사랑을 알 수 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씨발.
에서 비롯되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안 되냐?
더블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무도 날 두려워하지 마.
나이스!
더블 킬.
오, 다행이다, 씨.
마무리.
방금은 좀 괜찮았는데?
겁쟁이가 설 자리는 없어.
이게 텔레포트 주도권도 내가 사이드에서 그게 돼야지 각이 나올 것 같은데 둘 다 못 이기니까.
혼돈은 찰나의 유혹일 뿐. 하나 되어 이 세상을 겸허히 하리라.
아, 진짜 이걸 어떻게 들키냐. 아, 나 돌겠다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왜 자꾸 던져줘, 너네. 설레게.
각오 단단히 하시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
진짜 족같다. 오! 야, 이거는 미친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야, 이게 되면은, 씨. 미쳤냐?
지금 여기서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! Top에 그냥 꿀이 뚝뚝 떨어지는데? 아니 이거는 그냥 계속 자원봉사를 나와줘요 상대팀이. 게임이 조금 불안하긴 하네. 너 안 빼면 죽어? 말했어? 어? 나 요모야? 진짜 제정신 아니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대포 욕심내면 죽어야지. 아니 왜 자꾸 처박는 거야 이 새끼. 기본 개념이 아예 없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와, 나 이렇게까지 잘 커본 제이스 진짜 처음인데요, 저? 이 정도 잘 커본 적은 없는데? 어? 아! 아, 잡았어, 잡았어. <laughs> 그냥 평타 쳐서 죽여버리기. 왜 이렇게 오만이 마렵지? 와! <laughs> poking에 반피가 나가버리는. 미안해, 미안해. 너무 세서 미안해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너무 무기력하게 끝났네요, 캐리. 나 왜 제이스랑 리븐 실력이 바뀌었냐? 원래 리븐을 훨씬 잘하는데, 그지?